계시록 육 장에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 오 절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둘째 인이 팔 세기 말과 구 세기 초에 일어난 지하드 원칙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위 셋째 인은 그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라야 할 것입니다. 위 말씀에서 보리와 밀은 매우 비싼 값이 되어서 저울로 달아서 사람들에게 배급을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의 말씀이 극심한 흉년에 의한 기근의 사건을 말한다고 해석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위 말씀이 기근을 말한다고 생각하여서 열심히 구 세기 이후에 일어난 기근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위 말씀을 가뭄이나 흉년이 온 것으로 해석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것은 왜 가뭄이나 흉년이 올 때에 밀과 보리는 흉작이었으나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고 하였을까요? 다시 말해서 밀, 보리, 그리고 감람유를 만드는 올리브 나무나 또는 포도주를 만드는 포도나무는 다 같이 농작물인데 밀, 보리만 흉작이 되고 감람유와 포도주를 만드는 그런 올리브 나무나 포도나무는 흉작이 될 수 없다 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여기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해석이 가능하겠지만은 여하튼 기후의 이상으로 인하여 흉년이 들 때 어떤 농작물은 흉작이 되고 어떤 농작물은 괜찮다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해석이 난감하여지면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다시 성경의 원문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위의 말씀에서 저울, 헬라어로는 이걸 주고스라고 읽는데요. 저울이라는 단어가 성경의 다른 모든 곳에서는 멍에라고 해석되었고 여기서만 저울이라고 해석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번역을 하는 자들이 이 말씀을 흉년에 의한 배급을 받았다고 생각했기에 그들은 그 단어를 멍에라고 하기보다는 저울이라고 해석하였다고 보게 됐죠. 원래 그 단어 주고스는 두 개의 물체를 잇는 것으로 멍에를 뜻하는데 여기서 당시의 저울이, 이 저울이라고 하는 것은 저울판 한 쌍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저울도 두 개의 저울판을 서로 묶어서 만든, 다시 말해서 두 개가 서로 두 저울판이 멍에로 매어져 있는 그런 천칭으로 보아서 그것을 저울이라고 해석한 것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의역이며 실상은 성경 다른 모든 부분에서는 그 단어를 멍에라고 해석하였습니다. 이제 그것이 사람들을 옥죄는 어떤 멍에라고 해석하게 되면서 위 말씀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위 말씀은 언뜻 보기에 사람들이 멍에에 매여 중노동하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노예 제도에 대한 말씀이라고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곧 그것을 노예제도라고 하는 해석이 불가함을 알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위 말씀에서 데나리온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데나리온의 가치는 보통 한 노동자가 하루 벌어 사는 값에 해당하므로 어떤 노동 계급에 대한 말씀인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한 노동자가 노예일 수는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노예는 돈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것으로 밀이나 보리를 산다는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구 세기 이후에 어떤 종류의 사람들에게는 그의 노동의 가치가 너무 헐값이어서 그것으로는 밀과 보리를 사기에도 버겁고, 또한 그들 낮은 계급의 사람들은 포도주와 감람유도 제대로 먹지 못하도록 하는 어떤 사회체제일 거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노예제도는 아니지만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 노동을 착취당하여 겨우 연명하여 살아가는 구 세기 이후에 일어난 사회제도를 역사 속에서 찾으면 된다 하는 것을 알게 됐죠. 그것을 찾는 것은 이제 매우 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한 바와 같이 계시록은 역사의 순서 속에서 확연하게 중요한 어떤 사건을 분명히 찾을 수 있기에 충분한 열쇠를 다 기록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사회계급 제도는 십 세기에 유럽에서 일어난 봉건주의와 농노제도임을 알 수 있으며, 이것은 매우 크고 중요한 사회 변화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영국 중학교 역사 교과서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맨 위에 오른쪽에 그 feudal Europe 이렇게 돼 있죠. 아, 이것이 바로 이제 유럽의 봉건제도에 대해서 서, 설명하는 그와 같은 장이었는데요. 어, 거기 밑에 보시면 그 그때까지 나왔던 역사에 대해서 중요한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 보시면 그 세계에서 월드에서 오백이십칠 년도에 어, 저스티니안이 비잔틴 제국의 황제가 됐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고요. 또 육백육십일 년에 어, 우마야드 Caliphate 무슬림 제국이 시작됐다. 이렇게 어, 요 두 사건이 어, feudal Europe, 다시 말해서 봉건 제도가 유럽에서 일어나기 전에 세계에서 일어났던 어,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이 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어, 오백이십칠 년이 저스티니안으로 말미암아 어, 그 첫째 인이 완성이 된 거 아닙니까? 교황이 아, 결국 그 교권을 잡게 된 그와 같은 사건이 있게 됐는데요. 또 육백육십일 년 이것도 어, 결국은 저희가 그 지하드 관련돼 가지고 무슬림 제국이 일어나면서 어, 그와 같은 그 아, 지하드 또는 테러리즘이 어, 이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시작된 그런 것들을 얘기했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사건이 어, 세계사에서 매우 중요한 그 사건을 차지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상당히 저희도 어, 참 놀랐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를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이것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책들은 이 유튜브 비디오 아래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권은 인에 대한 것이고, 제이 권은 계시록의 나팔에 대한 것이고, 제삼 권은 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